물부가 항상 보면 하나 틀리잖아. 세인트 풀에 필라 오버 그냥 핵오버 그자. 디트 그냥 일 회부터 게임 터져버렸고, 요새 디트가 빠다가 또 핫하잖아. 일단 그 이야기부터 하기 전에 그 강승부 건 대해서 이야기 좀 하고 들어가자. 와, 근데 오늘 그 뭐야, 만약에 진짜 만약에 다저스 마, 다저스 마엔 막판에 구 회에 스캇 올라와가지고 부러졌다. 그 일, 삼 루 됐을 때 그거 부러졌으면 나 진짜 멘탈 나갔을 것 같아. 음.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상황도 안 좋기 때문에 빨리빨리 복구하고 빨리빨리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처지뿌면 진짜 올라갈 힘이 떨어진다 얘가. 그자? 음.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여러분들아. 에이! 아, 나 약간 그때 순간적으로 담배 한 다섯 개 폈다 여러분들아. 아직도 지금 배가 아파 죽겠다. 담배 너무 많이 피워가지고 순간적으로. 그날 그 새벽에 내가 말했잖아. 포틀 마엔 무조건 가라고 했잖아. 기억 안 나? 포틀 마엔 무조건 가야 된다. 라인업 뜨자마자 가야 된다 했다 애가. 아, 그러니까 씨부레. 이 필라 이 두시 경기 초이스를 한 게 진짜 이거 속상하네. 안 걸라 여러분들아. 덴버 마엔, 필라 마엔, 클리퍼스 프레, 피닉스 프리오. 우리가 세나 세나 마엔 그 분석 방송 때 좋아 보이는 경기 다 들어왔다 아이가. 아이가. 야, 이것들아 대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안 갈 끼가 여러분들아. 이제 총알이 없나? 아, 음? 대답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 부러진 게 맞지 그래. 음. 그래, 누가 뭐라 하나. 음. 부러진 거 부러졌다 하지 뭐. 형이 뭐 방송 칠 년 동안 하면서 <laughs> 부러진 걸 뭐 안 부러졌다 하는 사람이가 어디. 음. 부러진 건 부러졌지 그래. 아, 벼룩풀. 그러니까 더 빡치는 거는 벼룩풀이 들어왔어야 되는데 그 풀도 우리가 이 분 남겨놓고 이야기를 했다 애가. 어. 아, 근데 참 말하는 대로 삼 점 갈기고. 아유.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숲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켜져 이십육 년 실전 스포츠부터 시작해볼까요? 일단 아, 그 느바 강승부 이거 무조건 이거 먹었어야 했는데 음, 이 두시 경기들이 예상했던 대로 안 흘러가다 보니까 주력과 메인부가 다 무너졌지. 그죠? 근데 좀 억울한 거는 네시 경기 우리가 예상했던 덴버 마엔, 포틀 마엔 이런 경기들이 너무 꿀로 들어오다 보니까 그게 좀 많이 좀 속상해. 음, 속상하고, 그 다음에 이 부랴부랴 멘탈을 잡고 어제 그냥 공지로 썼다. 두 번 다. 어, 가스풀, 그 다음에 오전에 디트스, 다저스, 마엔. 그죠? 그래서 두 번 연속 먹었지만서도 강승부 부러진 거 복구하려면 딱 정확하게 이야기할게. 오늘 오후 경기 먹고, 어, 그 다음에 내일 물부하고 느바 배당 올려서 갈 거거든. 그러면 싸그리 다 복구 플러스, 복구 플러스, 복구 플, 복구 플러스 수익으로 돌린다. 강승부 간 거 부러진 것만 이야기를 하면. 맞나? 아이가, 응? 아니, 강승부 일단 있어봐봐. 그때 가야지. 언제 가냐면 미리 이야기해 줄게. 언제 가냐면 이제 느바가 이제 플레이오프잖아. 플, 어, 딱 정확하게 난 이야기한다 여러분들아. 플레이오프잖아. 그래서 언제 강승부 가야 되냐면 이거 이거 결정전도 괜찮긴 괜찮거든. 근데 이것보다 언제가 괜찮냐면 토요일날 있지. <clears throat> 토요일날. 아, 어디고 일요일이나 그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 어. 일 라운드. 어, 그지. 이날 무조건 강승부 가야 돼. 아시겠죠? 이건 무조건 강승부 가야 돼. 다시 이걸 해야 돼. 어. 그래서 일단은 뭐 무조건 여러분들 강승부만 기다리지 말고 강승부가 또 무조건 들어오면 좋겠지만 이렇게 부러질 수도 있다. 초이스 실패로. 근데 원래 토토라는 게 초이스가 제일 중요하잖아. 그죠? 음. 그래서 일단 오늘도 중요해. 음. 그래서 분위기를 다시 한번 끌어올려 보입시다. 어, 여러분들아, 내가 사월달에 이야기했잖아. 포기하지 말자. 어, 믿을 거 끝까지 믿다. 어. 끝까지 믿어보고 이 개새끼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오월달에는 딴방 가라. <laughs> 대체! 아니 대체! <laughs> 여러분들아, 아 대체 포기하지 말자. 어. <laughs> 사월 말까지 믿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딴방 가. 어, 정확하게 얘기했다. 어. 아 진짜로 딴방 가. 많잖아 방송하는 사람들. 오케이? 끝까지 가보자 사월달. 반야도 포기 안 할 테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일야 롯데하고 니오넴 데스. 자, 롯데 니오넴. 일단 빠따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뭐 불펜적인 부분들 전부 다 니오넴이 더 확실한 우위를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죠. 그죠? 그리고 이토 같은 경우에는 커리어 내내 뭐가 문제다? 결국 소뱅전, 그 다음에 롯데전, 이렇게 약점은 분명하게 있는 친구. 그 다음에 타네이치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본 야구에서 포크볼이 가장 좋은 친구. 그래서 이 타네이치가 끓기는 날과 안 끓기는 날의 차이가 있는 거는 사실이지만, 기본적으로 타네이치가 나왔을 때 끓기는 날에 잘못 걸리면 이거 상대방들이 아예 치지도 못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치바가 몇 연패야? 하나, 둘, 셋, 삼 연패제. 그죠? 그리고 니혼햄 같은 경우는 지금 분위기 자체가 시즌 개막 때부터 지금까지 나쁘지는 않았으나 뭐 세이부한테 두 번 당하면서 요도 좀 급한 상황이야. 그래서 나는 오늘 이 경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경기로 펼쳐질 확률이 높네. 음, 매치업도 어렵고. 그래서 이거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롯데 승과 그 다음에 뭐 언더 쪽으로 보자. 음, 두 선발들의 어느 정도 무난하게 피칭이 예상이 되는 게임. 음, 됐죠? 그 다음에 자, 소뱅하고 라쿠텐. 일단 지금 내가 네 시에 항상 일본 야구는 네 시가 되면 뭐가 뜨냐면 우리나라 케이비오처럼 등말소가 올라온단 말이야. 우리 멘붕주씨 어서 오시고. 등말소가. 야, 방장에 여러분들 지금 눈이 아파가지고 병원 가봐야겠다. 이 눈이 지금 내가 한 달 전부터 눈 아프다고 했잖아. 계속 뭔가 있잖아, 부어있는 느낌. 이거 무조건 병원 가야겠다 이거. 와. 그래서 오늘 이제 등말소를 보게 되면 큰 건 없네. 음. 그러면 지금 봐봐봐. 소뱅이 지금 라인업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소뱅이 지금 라인업이 어떻게 되고 있냐? 와, 솔직히 많이 빠졌지 지금. 시즌 초반에도 쿠리하라가 어차피 개막 때부터 못했었고, 그 다음에 뭐 지금 누구도 빠졌다? 야나기타도 빠-, 말소됐지. 그 다음에 뭐 쿠리하라, 야나기타, 곤도. 쉽게 말해서 소뱅에 이, 삼, 오 번이 다 빠져있어. 어? 야, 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삼, 오 번 하나 빠지더라도 그래 뭐 선발 믿고 가자 하겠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아 이, 삼, 오가 다 빠져있어. 그죠? 와, 근데 이 소뱅이 계속 최근에도 빠다가 터졌던 거는 결국 야, 야대, 야대지가 좀 잘해줬던 것도 있긴 있잖아. 그러면 오늘 이 경기가 선발 매치업에서는 확실히 모이넬로 쪽으로 갈 수밖에 없지. 맞다 아이가. 계산이 서고, 그 다음에 뭐 일본 야구에서도 이 모이넬로처럼 좌투 중에 공이 빠르고 그냥 카브볼이 좋은 이 이닝 소화까지, 물론 지난 경기는 워낙 타이트하다 하면서 빨리 내려온 거는 사실이지만, 그자? 그러면 요거 간단하지. 모이멜, 아, 모이넬로 믿고 소뱅 가느냐, 아니면 뭐 지금 이 소뱅의 라인업이 빠따 라인업이 너무 캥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해줄 수 있나. 그렇게 했을 때 나는 결국 이게 일본 야구다 보니까 모이넬로 쪽으로 힘을 실을 수밖에 없다 이거. 그래서 소뱅 승, 그 다음에 뭐 소뱅 일 점 오 마인승 요래 갑시다. 됐죠? 그 다음에 자, 오릭스하고 세이브데스. 자, 오릭스. 지금 이 오늘 나오는 타카시마라는 친구가 어떤 유형이냐면 인제 이 년 차야. 음. 근데 이 년 차지만 이 친구가 고졸로 바로 들어온 게 아니고 대학 졸업, 대학교 나오고 이제 친구란 말이야. 그러면 항상 이런 나온 친구들의 유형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대부분이 떨공이 좋고, 그 다음에 제구가 나쁘지가 않고, 그 다음에 구속은 이제 작년부터 선발 기회 던지고 있는데 막 엄청나게 파이어볼로 이런 유형은 또 아니야. 근데 문제는 오늘 타카시가 나오잖아. 와, 왕년에 이 세이브의 에이스 타카시가 작년에 그냥 말도 안 되게 폭망해버렸고, 그죠? 그 다음에 엊그제 이제 첫 등판을 봤는데 그래도 긍정적인 요소가 뭐냐면 구속이 좀 살아났더라. 음. 원래 타카시는 여러분들아 구속 빠르고 떨공 괜찮고, 그 다음에 뭐 띠마이처럼 구 회까지 던질 수 있지만 구 회까지 던지더라도 뭐 힘이 안 빠지는 이런 유형이란 말이야. 그쵸? 야, 그래서 나는 이 연차 어린 이 타카시마 쪽으로 힘을 실어주느냐, 아니면 그래도 타카시가 지난 경기 첫 등판을 받지만서도 분명히 내 눈에는 구속이 작년보다 오른 게 눈에 보였거든요. 그죠? 그리고 이 세이브라는 팀이 작년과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뭐냐면 결국 용병 두 마리 효과를 시즌 초반이지만 무조건 받고 있어. 어. 왜? 세이브는 근 몇 년 동안 용병 뽑아가지고 뭐 모든 일본 야구팀이 그렇지만 효과 잘 못 봤잖아. 그래도 검증된 세데뇨 데리고 왔고, 그 다음에 새로 데리고 온 이 네빈이라는 이 친구도 일본 야구에서 있고 없고 차이는 분명하게 있잖아. 그죠? 그래서 나는 이거 세이브 풀이 낫다. 이 점 오 풀. 그 다음에 온오버를 봤을 때는 결국 두 선발들이 어, 불안 요소를 동시에 갖고 있다 보니까 오버까지 됐죠? 그 다음에 잠깐만, 이 방송 중에 또 이 미역 인간 쪽지를 쳐 왜 보내는 거야 이거. 아따, 이건 뭔데 이거. 잠깐만. 음. 안녕하세요. 복권방을 운영하는 사람인데 혹시 조합 받으시고 관리하시는 분, 어, 저희 복권방 한번 이용하시면 추천해 드립니다. 어, 사장님, 뭐 저희 복권방 홍보는 아니고요. 소개해 주신 분들의 베팅 금액을 이 퍼센트 수수료 드리고 있습니다. 야, 이거 미쳤네. 이 퍼센트면 우리 방 사람들 내가 다 소개시켜주면, 어? <laughs> 사이즈 강승부 같은 날에 걸리보면 얼마고. 잠깐만 계산해보자. 강승부 내가 이 복권 추천해줘가지고 강승부 원금만 하더라도 내가 한 삼백 들어가고, <laughs> 그 다음에 큰 손들 한 오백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그것만 해도 오천, 아니다, 오천 더 가, 더 들어가겠는데? 오천 들어가면 이 퍼센트 얼마고, 여러분들아? 어? 오천 들어가면 이 퍼센트가 얼마야?
백이가. 아, 씨다, 이거 단가가 안 맞네. 어, <laughs> 방송 보고 있나요? 어, 단가가 안 맞다. 어. <laughs> 단가가 안 맞다. 이거 나한테 단가가 안 맞습니다, 여러분들아. 에이? 음. 그리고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문제점이 뭐냐면, 방장이 베팅 바닥에 오래 있다 보니까 어? 하, 투명하게 뭐 자기한테는 이렇게 들어왔다 보여주지만서도 그걸 못 믿어, 여러분들아. 맞잖아. 아싸리 내가 복권방 하나 차리는 게 낫지. 안 그럴라, 여러분들아? 어이? 내가 그냥 복권방 하나 그 차리지 않고 인수하는 게 낫지. 맞다, 애가. 차릴 수는 없잖아, 요새는. 차리는 게 어렵고, 내가 차라리 돈을 더 주고 달에 얼마 줄 테니까 내가 인수하는 게 낫지. 그죠? 그게 맞지. 아이가. 일단 넘어가자. 음. 그래서 이거 세이브 프렌가 오버 보입시다. 그리고 나는 이런 거를 검증되지 않은 복, 복권방에서 검증되지 않은 거를 왜 소개를 안 시켜주냐면, 검증이 안 됐다, 애가. 지가 복권방을 하는지 아니면 돈 받아가지고 지가 베팅을 하든지 아니면 <laughs> 뭐야 어 받아놓고 먹튀를 하는지 검증이 안 됐다, 애가. 그걸 어떻게 소개시키죠? 그죠? 자, 야쿠르트하고 한신데스. 자, 이 경기는 여러분들아 뭘 좀 봐야 되냐면, 지금 이, 이 야쿠르트가요, 음, 이 야쿠르트가요, 어, 시즌 초반이지만 야, 빠진 자원들에 비하면 의외로 잘 버티고 있거든요. 그죠? 반승률 거두고 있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한신 같은 경우 좀 더 올라가야 되는 입장이긴 한데 그냥 한신은 좀 무던하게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죠? 근데 오늘 이 경기는 오쿠가와가, 우리 코나 벗어라. 음. 원래 진짜 한때 그 신성으로 튀어나와가지고 이 야쿠르트의 에이스가 된다고 막 난리 부르스 쳤던 구간들이 있었어요. 근데 큰 부상을 당한 이후에 지금 오쿠가와가 살아나지를 않고 있거든. 그죠? 그리고 사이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워낙 또 fireballer기도 하고 떨공도 괜찮고, 단점은 딱 한 가지야. 사이키의 단점은 이 투수트 잡아놓고 너무 빨리 떨공을 던져가지고 카운트 몰려가지고 혼자 자체적으로 쇼하는 거. 그래, 그거 말고는 확실히 차이가 좀 많이 나. 선발에서 있어가지고 오쿠가와가 잘할 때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이거 우리는 딱 뭐만 따자? 한신 승만 따자. 됐죠? 한신 승만. 그 다음에 자, 요미하고 요코데스. 음.
일단 지금 시즌 초반이지만 요미가 개막전 이후하고 지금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요미가 우리가 기대를 많이 했잖아. 그죠? 보강도 잘 됐고. 근데 최근에 이제 요미 경기를 보게 되면 우리가 히로전 때 다 히로 역배 받은 거 전부 다 히로 갔었어. 그죠? 음. 그러니까 문제가 히, 요미가 다른 팀에 비해서 선발들이 약해. 또한 시즌 초반에 강력한 불펜들의 슬슬 구멍들이 나오고 있고, 그죠? 반대로 요코 같은 경우에도 시즌 초반이지만 문제점이 뭐야? 지금 요코도 뭐가 불안해? 불펜이 불안한 거는 마찬가지 사실이야. 그러면 둘의 빠따는 뭐 비슷비슷하다. 둘 다 한 방은 칠 수 있다. 그 다음에 불펜들은 서로 못 믿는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선발이 누가 더 버티는가 했을 때 서로 자, 가, 이 좌투 우투 이렇게 하지만 유형이 좀 다르잖아. 왜? 이노우에 같은 건 맞춰잡는 피칭을 하는 친구고, 그 다음에 잭슨 같은 건 작년에도 검증이 됐고 올해 첫 경기 던졌지만 말도 안 되는 구위를 떨치고 있는 이런 입장이고, 그래서 나는 이 요코가 또 역배를 받았잖아. 이거 역배인데 전혀 두렵지 않는 역배, 요코 승으로 가자 여러분들아. 어, 그 다음에 뭐 요코 경기 일까지 보자. 왜? 요미우리의 홈이다 보니까 끝까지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이런 상황까지 됐죠? 그 다음에 이 일본 야구 한 경기 있는데 이 용병 매치업이잖아. 그래서 이 얘네들이 그 뭐야 뮬러하고 도밍게즈 얘네들이 둘이, 둘이가 있잖아. 그래서 좀 뭐랄까, 첫날에 좀 더 잘 던진 건 도밍게스잖아. 좀 더 보자 여러분들아. 얘네들은. 어, 질문하세요 일본 야구. 음. 질문하세요 질문. 일본 야구 질문. <coughs> 오릭스 아까 이야기했잖아. 어. 오릭스 세이브 프렌, 그 다음에 오바. 음. 세이브 프렌과 오바. 자, 그러면 국야로 간다. 자, 스카고 하나데스. 자, 앤더슨. 음. 앤더슨 항상 말하지만 자기 공만 뿌리면 우리나라 국야에서 우투 중에 가장 fireballer다 보니까 어, 잘 던질 수밖에 없지. 그자? 그 다음에 이 폰세 같은 경우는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야, 은근히 좀 실점이 생각보다 나올 때마다 지금 실점이 계속 있잖아. 그자? 기대를 진짜 많이 했는데 요것보다 분명히 좀 더 잘 던져야 되는 느낌이긴 한데, 그게 왜 그러냐면 매 경기마다 지금 피안타가 많아.
음, 피안타가. 그리고 볼질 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폰세가 니오넴에 있을 때도 어떤 유형이었어? 막, 막 엄청나게 뭐 언터처블한 피칭 그런 건 아니었잖아 사실상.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우리나라 오면 그래도 일본에 있을 때보다 더 잘 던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확실히 좀 많이 아쉬워, 시즌 초반이지만. 근데 오늘 이 경기는 뭘 좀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기본적으로 이 폰세하고 그 다음에 한, 아, 앤더슨, 그 다음에 스근 우투에 대한 약점을 가지고 있는 팀. 근데 기준점이, 아, 이게 또 여기도 탁구장이다 보니까 야, 구 점 오 줬으면 진짜 꿀일 것 같은데 오즈들은 멍청이가 아니죠. 팔 점 오를 줘버리네. 음. 근데도 이 경기는 뭘로 가자? 언더로 가자. 언더로. 됐죠? 언더로. 그 다음에 자, 기아하고 케이티. 자, 시즌 초반이지만 기아의 문제점은 뭐다? 불펜들의 문제점, 그 다음 부상자, 그 다음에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뭐야? 이범호. 지금 감독이 문제잖아. 맞나? 감독이 지금 문제잖아. 어, 말도 안 되는 라인업 갖다 놓고 그러고 있잖아. 이게 왜 그러냐면 일 등 한 번 하고 어, 까불까불거려서 그래. 기아의 문제점은 그거야, 여러분들아. 그잖아. 근데 오늘 선발이 누가 나온다? 내일 나옵니다. 작년 후반기, 작년 결승전, 그 다음에 물론 어제 아래 일 실점을 했던 거는 사실이지만 말도 안 되는 피칭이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 그죠? 그 다음에 고영표 같은 경우에는 참 뭐랄까, 음, 작년에 기아전에 워낙 강했고 시즌 초반에 한 경기밖에 안 던졌지만 워낙 또 잘 던졌고, 그래서 나는 이거 기아승보다는 오히려 메리트가 있는 게, 기아승이 지금 배당이 뭐야? 일 점 오오까지 올랐네. 근데 언오바가 또 팔 점 오잖아. 이거 고영표가 항상 보면 일 회만 좀 잘 넘기면 계속 좀 끓기, 끓켜서 가는 스타일이야. 그죠? 근데 지금 오늘 라인업이 떴나? 기아의 라인업도 뭐 서건창, 박찬호 올리나 또, 어, 그렇게 해도 충분히 고영표가 잘 넘어갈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 언더로 가자. 이 경기도 언더로. 됐죠? <coughs> 기아 경기 언더. 됐죠? 그 다음에 자, 롯데하고 키움. 아, 롯데. 음. 박찬호, 오선우, 나성범, 최형우, 위즈덤, 변우혁, 최준용, 김, 김태군, 김, 어, 언더 가면 되겠다. 오케이. 확인. 어, 언더 가면 된다. 그 다음에 롯데하고 키움. 자, 롯데. 음. 직전 경기 오 점 주고, 아, 오 점 내고 풀을 못하네.
<laughs> 이거 진짜 웃기긴 해. 이 점 오 풀이었는데, 아니 오 점 내고 풀을 못해. 분명히 그날 롯데 풀이 괜찮다고 했잖아. 왜 용찬이가 퓨처스에서 올라왔는데 우리가 그 퓨처스 기록을 가지고 올 것이냐 안 가져올 것이냐 했는데 워낙 개판이다 보니까 이걸 가져와야 된다, 그 기록을. 그자? 근데 오 점 냈으면 진짜 풀이 여러분들 안 쳐다봐도 되는 경기인데 레전드긴 합니다. 음. <laughs> 그러니까 레전드긴 해. 그러면서 롯데는 이제 타격감이 좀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기도 하고 계속적으로 문제되, 문제되는 부분은 뭐다? 불펜들. 그죠? 그 다음에 키움 같은 경우에 이 로젠버그가 지난 경기 말도 안 되는 피칭이 나와버렸잖아. 탁탁탁탁탁 일로 넣으면서 그 디자인 피칭들이 진짜 아름다웠잖아. 근데 그러면 그 피칭이 오늘 롯데전에 계속 이어질 것이냐 아니면 뭐 못 이어질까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여러분들아 나균안도 최근에 선발로 나왔을 때 등판하면 실점은 나오잖아. 한 이 실점에서 삼 실점 정도. 근데 우리가 실점이 나오는 거 하고 공을 봤을 때 확실히 나균안이가 아시안게임 그 올라갔을 때 그때의 공 구위가 지금 나오고 있어. 어, 그리고 키움도 중간중간에 구멍들이 많은 라인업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롯데는 뭐야? 작년부터 지속되어 왔던 이 자투에 대한 약점을 갖고 있는 팀이 롯데잖아. 그리고 오늘 처음 만나고. 그래서 이 경기도 뭐가 좋아 보이냐면 이 경기도 언더가 좋아 보여. 오케이? 그래서 이거 언더 가자. 이 경기도. 됐죠? 다른 거 건드릴 필요가 없다 이거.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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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음. 언더 언더. 이주영 카데나스. 그래도 언더로 가자. 음. 그래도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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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그 다음에 그 에르난데스하고 삼성 경기 있잖아. 이거 에르난데스가 어째 보면 어? 불펜에서 나왔을 때하고 지금 선발에서 나왔을 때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뭐야? 구속이 안 나오고 있잖아. 불펜에 나왔을 때 백오십 킬로미터 뿌리다가 지금 백오십 킬로미터가 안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내가 후라도 경기를 잘 선호하지를 않아. 후라도 경기를. 작년에 키움 있을 때도. 그죠? 그래서 이 경기는 뭐야? 전형적으로 건드리고 싶지 않는 그런 게임. 됐죠? 음, 질문 없지? 그 다음에 국농으로 가자. 모비스하고 정관장 레스. 자, 그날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어? 모비스 경기 음, 오랑 오바 예상했지. 그죠? 그러면서 모비스가 시즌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항상 이겼을 때 어떤 그림이 나와? 다 질 것 같은데 갑자기 또 역전해가지고 또 꾸역꾸역 이기잖아. 그날도 한때 십이 점 차까지 벌어졌던 거 넘어가나 했는데 또 분위기 잡아왔잖아. 근데 그 경기 내용이 그대로였어. 뭐가? 그래, 오브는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버튼도 큰 경기 경험이 많다 보니까 잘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국내 자원들에서 이제 배병준이라든지 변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모비스 애들의 국내 자원들이 좀 더 잘해줄 확률이 높다 보니까 우리가 이 경기를 어, 모비스 쪽으로 보지만서도 배당 도전 오를 보자 오버 했잖아. 근데 오늘은 지금 배병준이가 입장, 그 다음에 변준형이도 지금 뭐 한다고 한다? 음.
변준형이도 지금 뭐야, 어, 등록, 아, 등록이 아니고 슈팅 연습을 했다고 하거든. 그러면 이게 온도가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보여지는 게임이야. 어, 결장이라고? 방금 떴어? 내가 본기는 슈팅 연습까지 한 걸로 방금 봤는데 떴어? 어. 어, 떴어? 야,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아, 나는 오를 찍으려고 했거든. 어, 어, 오를 찍으려고 했거든. 그러면 다시 이거 바꾸자. 아직 안 찍었으니까. 뭘로? 딱 뭐만 따냐면, 결국 오늘도 이 모비스의 홈이다 보니까 꾸역꾸역 해가지고 일반 승은 딴다는 그림, 이게 더 좋은 그림인 것 같아. 그래서 다른 거 가지 말고 모비스 승만 가자. 어, 변화, 변 없으면 이거 배병준이가 나와가지고 삼 점 한두 방 정도 들어가겠지. 한 세 개, 네 개 이렇게는 안 들어가. 어. 그러면 그 프린과 쇼농이 확실히 그 정규 시즌 했을 때 대충 하는 경기들이 많았잖아. 근데 첫날 경기를 봤을 때 어떻게 해? 존나게 열심히 하는 게 눈에 보이긴 하더라. 음. 분명히 뒷돈 들어갔을 것 같아. 어. 프로프 잘하면 보너스 준다. 보너스. 여러분들아, 보너스 분명히 들어간 것 같아. 그렇게 열심히 뛸 수가 없거든. 그죠? 그래서 이거 딱 모비스 승만 따자. 음. 그래서 오늘 요거 팔 점 오 개다 여러분들아. 오전 먹은 거보다 금액 더 올려서 가고, 나중에 물부하고 느바 내일 경기 많잖아. 정확하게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에 올게. 웃으면서 보자. 됐나요? 어, 그러니까. 됐나요? 좋아 보이는 경기? 아까 얘기했잖아. 어, 소뱅 괜찮고, 욕고 역배 괜찮고, 한신 괜찮고, 그 다음에 국야 같은 경우는 쓰리 언더를 봤잖아. 쓰리 언더. 그러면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아, 이 쓰리 언더 중에 어떤 언더가 제일 좋아 보이겠노? 나는 개인적으로 기아 경기 언더 제일 좋아 보이네. 음. 기아 경기 언더. 됐나요? 유튜브는 항상 올리면 한 이십, 삼십 분 내로 올라갑니다. 이십, 삼십 분 내로. 질문! 없어? 가보자 여러분들아. 금방이다. 분명히 얘기했다. 금방이다. 됐나? 음. <laughs> 어. 언더 언더. 기아승을 안 받고 언더만. 어. 여러분들아, 라스 문자 왔네. 미친놈들. 라스 브이아이피 고객님께 드리는 사과 및 보상 안내입니다. 어. <laughs> 최근 외부의 공격으로 인한 서비스 불안정으로 프리미엄 혜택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이에 대한 작은 보상으로 라스 프리미엄 일 개월 무료 이용권 준비하였습니다. 예라 이씨. <laughs> 그 라스 광고 보면 혈압 오르잖아. 어. 아, 농구 온오바. 온오바는 모르겠네. 음. 온오바는 모르겠네. 지난 경기는 오바를 예상했는데 오늘은 좀 애, 애매하네. 음. 기준점이 더 올랐잖아. 지난번에 보다. 지난번에 백육십일 점 오인데 이 점이 올랐잖아. 와, 프로, 플롭에서 백육십삼 점 오. 좀 빡시긴 하다. 음. 어, 바로 십분의 일은 나갑니다. 자, 별다른 질문 없는 것 같고, 화이팅하고 아홉 시 반에 보자. 어이, 여러분들아, 처지지 말자. 그러면 또 진다. 오케이, 처지지 마라. 반장 안 처질 테니까. 됐지? 음. 이따 보입시다. 어?